화장품 어디에서 구매하십니까? 백화점이나 온라인을 넘어 이제는 집 앞 편의점이 화장품의 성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행 중 비상시에나 사는 백품에서 벗어나 소용량 가성비를 앞세워 새로운 소비 트렌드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정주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다양한 뷰티 상품이 진열된 이곳은 화장품 매장이 아닌 편의점입니다. 세럼과 물광팩, 수분크림, 마스크팩, 오일, 로션까지 품목도 다채롭습니다. 편의점에서 파는 화장품의 최대 장점은 가성비. 기존의 대용량 제품을 편의점용으로 작게 만들며 가격도 낮췄습니다. 최근 편의점 화장품 매출이 매년 두 자릿수 성장을 이어가는 가운데 연령대별로는 십 대에서 이십 대의 구매 비중이 칠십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편의점이 가깝기도 하고 정말 다양한 화장품 상품들이 많은데 또 가격도 저렴해서 자주 가는 것 같습니다.
여행 중에 급할 때나 편의점 화장품 코너를 찾던 시대는 지나가고 있습니다. 올 들어 편의점에서 스킨과 로션 등 기초 화장품의 매출은 지난해보다 육십오 퍼센트 늘었습니다. 칠백 원짜리 마스크팩이나 오천 원짜리 토너 등 가성비를 앞세운 편의점 화장품 제품은 갈수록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전문 브랜드들과 협업해 합리적인 가격에 품질 좋은 화장품을 지속 확대할 계획입니다.
가성비와 접근성을 겸비한 편의점이 새로운 화장품 소비 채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엠비엔 뉴스 정주영입니다.